안녕하세요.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입니다. 21일 월요일 주식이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시간은 9월 23일 독일 현지 시간 오전이고요. 또다시 코로나에 대한 공포가 월가와 유럽 증시를 강타했는데요. 3월 말부터 강하게 회복했던 주식시장은 경기가 V자로 반등할 것으로 기대하며 올라왔으나 이미 V자 반등은 실패했습니다. 이제 미국 연준 등 각국 중앙은행과 정부의 부양책에만 시선이 집중되어 있죠. 주식이 떨어지느냐 마느냐 갈림길에 서 있는데요. 오늘은 주식시장이 곧 붕괴된다고 주장하는 칼럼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칼럼의 제목은 미국 증시 하락하고 있는 중이라는 칼럼이고요. 지난주 금요일 9월 18일 올라온 글로 저자는 클라우스 포크트입니다. 이 클라우스 포크트 씨는요, 독일 내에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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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칼럼니스트입니다. 버블닷컴을 예견했고요. 금융위기에 관해서도 미리 경고를 했던 인물이고, 무엇보다 2001년부터 장기간에 걸쳐서 금값 상승을 예견해 주목을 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야말로 최근 20년간 금융시장에서의 빅 이벤트를 모두 정확히 맞춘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현재 위기안전투자라는 자산운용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증시 전문 레터 편집장을 맡고 있습니다. 수시로 경제 전반에 관해 그의 의견을 내보내고 투자가들에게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그는 커다란 위기가 다가오기 전 아주 적절한 시기 주식시장에 경고를 해왔기 때문에 독일 내에서는 클라우스 포그트의 말을 꽤 주의 깊게 듣는 편입니다. 클라우스 포그트는 칼럼 시작에서부터 증시의 하락을 단정짓고 주식시장의 불안에 대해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는 칼럼 서두에서부터 고평가되어 있는 미국의 주식시장이 이제 내려가기 시작했다고 전하면서요. 이는 지난 몇 주 동안에 여러 지수들이 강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고 이 사실은 트렌드 형성에 아주 의미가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클라우스 포크트는 현재 최근에 주식시장에서의 주가 상승의 대부분은 엄밀히 말해서 시가총액이 높은 몇 안 되는 주식들이 나스닥 등 주가 지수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이들을 제외한 기타 다른 종목들은 이미 베어마켓에 들어갔다고 꼬집고 있고요. 그래서 현실을 직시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경제위기 초반에 나타나는 거대한 하방 압력을 가하는 어떤 잠재력이 존재한다며 이미 내려가는 길이 열렸다고 말을 합니다. 대부분의 분야가 이미 베어마켓으로 들어갔다는 것과 불황이라는 틀에서 많은 분야가 임시적이고 부분적 회복만을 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중앙은행의 거대한 유동성 공급은 주식시장에서 제한적으로 몇몇 종목에 새로운 신기록을 세웠을 뿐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전례 없는 유동성 공급으로 시장의 체질을 전반적으로 바꾼 것이 아니라 그 영향력은 제한적이었고 상승의 모멘텀을 만든 것이 아니라 잠시 주식시장의 회복을 안겼을 뿐이고, 몇 개의 종목들을 단지 끌어올렸기 때문에 전체 흐름에 큰 의미가 있는 회복은 아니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칼럼은 계속해서 이에 따라 주식시장이 부정적으로 divergence, 그러니까 벌어지고 있다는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변동성이 주식이 올라갈수록 확대되어 왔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저자 클라우스 포그트는 주식시장 S&P 500을 예로 들면서요, 2017년부터 2020년까지 관찰을 해보면 그 증폭이 지금 이렇게 divergence 벌어지고 있는데 이게 아주 네거티브한 부정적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자는 지금 보여드리는 그래프와 함께 버핏 지수 등 다른 여러 지수들을 고려해보면 그 결과는 베어마켓의 그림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어쩌면 이것이 세계 경제 위기 초반에 우리가 놓여있다는 증거인 것으로 거대한 폭풍을 준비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몇 달 동안 우리는 이 거대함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며 그 시기는 파산의 물결이 속도를 타고 다가오고 이에 따라 여러 통계들이 발표되어 우리 책상 위에 놓이는 그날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자는 미 연준 Fed의 8월 중순부터 자산총액이 멈추어 있고 돈을 찍어내는 이 기계가 유효기간, 그러니까 기계가 작동하지 않는 상태의 그 기간을 얘기하는 거죠. 연준이 이렇게 과감한 유동성 공급을 멈추면서 하락장 추세를 작동시켰다고 말합니다. 가장 궁금한 것은 그러면 언제 어떻게 다시 연준이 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할 것인가라는 그 시점인데, 이에 대해 저자는 아마도 정치 사회적인 이유로 인해 미 대선 전 미국 주식이 2020년 3월 저점에 가까이 근접해 갈 때 개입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클라우스 포그트는 연준의 개입 시기가 왜 미국 대선 전, 아니 왜 3월 저점까지 하락한 뒤 연준이 강력하게 시장에 개입할 것인 그 근거를 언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왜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지 알기 위해서 조금 논리적인 추론을 해보고 또 다른 기사를 참고해 보면요. 일단 그럼 논리적으로 연준이 안 하거나 못 하거나 둘 중 하나겠죠. 그런데 연준 파월 의장이 지난 8월 말에도 노동시장 활성화를 위해 물가 평균 목표제 등 평균 2%의 물가 상승을 용인하겠다고 발표를 한 것을 보면 안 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러면 연준이 못한다로밖에 모여질 수밖에 없겠죠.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시장이 원하는 만큼 기대하는 만큼은 못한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일단 이에 대해 답을 찾기 위해서 지금 연준의 최근 행보와 시장의 기대를 조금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시장이 연준만 바라보고 있다는 것은 여러 정황에서 나옵니다. 먼저 금요일, 같은 금요일 올라온 다른 칼럼인데요. 즉 옹호론자 클라우스 보그트의 반대편에 서서 주식시장이 긍정적이라고 주장을 하는 칼럼입니다. 제목이 걱정하지 마라, 미 연준은 구조를 할 수 있다, 아니면 미 연준은 준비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칼럼이고요. 그러니까 비관론자들도 아니면 그 반대편에 서 있는 전문가 옹호론자들도 지금 미 연준의 개입과 미 연준이 총알이 얼마나 쓸 것인지를 두고 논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제 펀더멘탈이 개선되고 있고 이것이 상승장을 떠받칠 것이라고 강하게 주장하는 논쟁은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런데 연준은 지난달 말 아마 8월 28일이었죠. 잭슨홀 미팅에서 고용 창출을 위해서 AIT를 도입하겠다. 그러니까 Average Inflation Target 평균 물가 목표제를 도입하겠다고 선언해서 시장에 관심을 끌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연준은 두 개의 목표가 있죠. 하나는 고용시장과 다른 하나는 물가 안정이라는 두 개의 숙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다 상반되는 개념이죠. 물가를 지키려면 경기 활성화에 제동을 걸게 되고 돈을 풀어 경기를 활성화시켜서 노동시장을 견인하면 인플레이션을 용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 미팅에는 노동시장 활성화, 고용 창출에 연준이 방점을 찍은 것인데요. 즉 이번 미팅에서 고용 창출을 위해 평균 물가 목표제 2% 정도를 용인하겠다고 말한 것은 시장 입장에서는 아주 혁신적인 발언을 한 겁니다. 우선 평균 물가 목표제는 지난 과거까지 합친 평균을 얘기하는 거고요. 과거에 매년 2% 미만이었다면 이 과부족된 것을 앞으로 채우겠다. 즉 이를 합쳐서 평균 2%로 끌어올리겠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2% 이상 매년 용인하겠다는 연준의 강력한 경기 활성화 의지를 표명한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작년 물가 상승이 1%밖에 안 됐다면요. 평균 2%를 만들기 위해서 올해 3%를 올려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시장은 환호할 수밖에 없는 연준의 발언입니다. 연준이 아주 세게 세게 유동성 공급을 하겠다는 말로 들리죠. 그런데 파월 의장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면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그는 moderate, 온건한 물가 상승을 용인하겠다고 말한 부분입니다. 즉 한 번에 쑥 올리는 것이 아니라 아주 천천히 그것도 상당한 기간에 걸쳐서 진행하겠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2% 이상 올리는 것을 용인은 하는데 점진적으로 그리고 천천히 평균 물가를 채워 나가겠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의문이 그러면 얼마까지 연준이 쏠 거냐인데요. 그 기대가 지금 시장이 엄청 크다는 것이죠. 이에 반해 연준은 얼마까지 물가를 올리겠다, 총알을 얼마큼 쏟아붓겠다, 이런 얘기는 명확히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와 함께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든 분들이 아마도 주의 깊게 들으시는 신한은행 오건영 팀장이죠.
특히 파월 연준 의장의 말을 시원하게 분석해주는 분인데요. 이번에도 9월 미 연준이 발표한 보고서에 대한 평을 인터넷에 올려놓았습니다. 그의 평을 보면 미 연준이 지금 시장의 기대만큼 시장에 개입하지 않고 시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내용을 올려놓았는데요. 오건영 팀장은 비유적으로 쉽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시장은 지금 전셋값을 얼마나 깎아줄지 그 깎아줄 액수에 대해 집주인, 바로 연준이죠. 집주인의 기대를 걸었는데 이 집주인이 상당 기간 전세를 올리지 않겠다라고 답을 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원래 집주인이 개입을 안 하면 시장 원리에 따라 전세값이 상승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연준이라는 집주인을 보니 깎아줄 것 같은 뉘앙스를 전달받은 거죠. 그래서 시장은 얼마 깎아줄지 기대하고 있었는데 집주인 대답이 앞으로 상당 기간 안 올리겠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시장이 당연 실망을 하겠죠. 시장은 인플레 3.5% 정도 기대를 했는데 연준은 이에 대한 대답을 어정쩡하게 내놓은 겁니다. 물론 연준의 이런 시장에 대한 태도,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를 설명드리기 위해 다른 칼럼 하나를 보여드리면요. 한국경제에 실린 한상준 논설위원의 칼럼인데요. 연준이 공격적으로 대응을 하기 위해 평균 물가 목표제를 도입했는데 이게 쉽게 밀어붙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에 대한 문제로 달러 약세, 자산시장 거품, 그리고 인플레이션 공포 어떻게 할지 숙제를 떠안게 됐다는 취지로 칼럼을 쓰고 있습니다. 즉 시장이 원하는 만큼 강력한 평균 물가 목표제를 도입할 수는 없고 대신 스무스하고 온건한 방향으로 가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또한 칼럼은 지난 3월에는 한순간 와르르 무너지는 금융시장의 소방수로서 금융위기 때보다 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뛰어들었지만 그 디플레이션 문제는 미 연준을 괴롭혔고요. 이를 돌파하기 위해 무제한 통화 공급 기조를 지속시켜 나가면 자산시장의 거품뿐 아니라 과도한 지원으로 경기 주체의 의욕을 꺾어버리게 되고 회복이 지연될 수 있기 때문에 연준의 입장이 그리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꼬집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블랙 라이더, 시장 참여자들이 무임승차를 할 수도 있고요. 한 개의 기업은 늘어나게 되고 혁신은 줄게 되면서 자유경쟁 시장에서의 미덕이 사라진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거기에 가장 큰 문제가 자산시장 거품, 바로 금융시장의 버블입니다. 버블이 터지면 또다시 금융시장은 어마어마하게 흔들릴 겁니다. 그래서 이를 두고 코브라 효과가 나타날까 걱정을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코브라 효과는 인도에서 코브라를 잡기 위해서 인도 정부가 정책을 폈는데 오히려 코브라가 더 많아졌다. 이 그 정책이 어떤 정책이 적절하지 않으면 오히려 더 큰 위협으로 다가오는 사례를 설명하는 정책 실패에 대한 예인 겁니다. 이런저런 기사를 종합해보면 시장이 연준에 거는 기대가 엄청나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런데 미 연준은 더 이상 시장이 원하는 수준만큼 따라가지 않고 거리를 두고 있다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럼 미 연준이 총알이 떨어진 거냐? 오건윤 팀장의 말에 의하면 총알은 남아있고 양적 완화를 준비하고 있다고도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재정정책이 나와야 한다는 파월 의장의 말과 함께 재정정책이 집행이 되면 수익률 곡선 통제가 약화되고 이에 따라서 금리가 상승되면 이를 누르기 위해서 국채나 모기지 증권을 매입해 금리 상승으로 인한 후유증, 그러니까 금리 상승을 찍어 눌러서 가계나 기업을 지원하려고 하는 연준의 작전이라는 거죠. 즉 이제 연준의 역할은 자신들이 금융시장의 소방수로서의 역할을 다했으니까 그보다 추가 재정 정책이 나왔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문제들, 특히 가계와 기업을 위해 준비하겠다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금융시장이 바라는 대로 또는 원하는 대로 그렇게 지원하지 않겠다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강조되는 것이 돈이 흘러가도록 준비하고 있다. 즉 바로 가계와 기업의 돈이 그러니까 실물 경제에 돈이 흘러가도록 연준이 준비를 하는 것이지 금융시장에 선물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얘기로 정리가 됩니다. 이를 종합해보면요. 연준이 할 수 있는 전략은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것이죠. 즉 카드가 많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이는 클라우스 포스트 컬럼니스트가 주장하는 논조로 이어지는데요. 어쩌면 그는 그의 칼럼에서 연준의 운신의 폭이 그리 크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기서 운신의 폭이 크지 않다는 것은 Fed가 아무것도 안 한다거나 연준의 정책이 파워풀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연준의 정책이 시장의 기대를 충족시킬 만큼의 운신의 폭이 크지 않다는 얘기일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시장의 실망이 불안으로 이어지고 자산시장이 지금 실물 경제와 괴리가 많기 때문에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 아래로 굴러내릴 수 있다는 경고로 해석을 할 수 있죠. 어쩌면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 연준이 시장에 적극 개입하지 않고 이 기간 중에 의미 있는 경기 회복 신호가 나오지 않는다면 클라우스 복트의 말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의 연준 행보를 보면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원동력으로 시장이 바라는 만큼 연준이 밀어주지 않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클라우스 복트의 말이 일부 맞는 거는 확실하죠. 그래서 모두가 동의하는 부분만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첫 번째, 현재의 주가와 경제 펀더멘탈 사이에는 엄청난 괴리감이 존재한다. 두 번째, 지금의 주식은 미 연준의 거대한 유동성 공급이 떠받치고 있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 즉 주식시장의 상승은 연준 등 중앙은행에 의한 인위적인 성장으로 연준의 역할을 보시면 연준은 소방수 역할을 하는 기관이지 주가를 올려서 일부 부자들과 금융권에게 부를 안겨주는 기관이 아니다. 그러니까 다시 커다란 충격이 없이는 연준이 지난 3월 같은 시장이 환호할 만한 정책을 내놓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네 번째, 가장 중요한데요. 그러면 연준이 시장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물론 경기 회복이라는 강한 신호가 나온다거나 백신이 개발돼서 신속히 보급될 수 있다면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죠. 그런데 경기 회복 속도에 대한 연준의 생각은 어떻냐면요, 전반적으로 경기 회복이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은 확실하다. 그러나 전반적인 경제활동 수준은 팬데믹 이전 수준을 훨씬 밑돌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의 주식시장과 실물경제 사이에는 엄청난 괴리감이 존재한다는 말을 다시 한번 하고 있는 거죠. 7월부터 9월까지는 빠른 회복을 보였지만 이후로 경제의 회복 속도는 둔화될 것이다 라고 파월 의장이 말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앞으로가 문제라는 얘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엄청난 돈과 시장 원리를 무시할 만큼 재정정책을 펴면서 경제 회복 속도가 빠르도록 밀어붙였는데, 그렇게 했어도 팬데믹 이전 수준에 못 미치고 있고, 이렇게 강한 정책, 파월 의장이 파워풀하다라는 단어를 10번을 사용을 했는데요. 이렇게 강한 정책을 이제까지 펴왔어도 앞으로 경제 회복 신호가 잘 나오지 않을 것, 그러니까 경제 회복 속도가 둔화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클라우스 포그트 칼럼니스트는 이 연준 보고서가 나온 후 칼럼을 썼던 것이고요. 여기에 지금 팬데믹 상황이 더 악화된다면 경제활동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인데, 유럽은 이미 2차 웨이브가 시작이 되었죠. 이런 상황에서 독일의 유명 칼럼니스트가 이제 의미 있는 경기 회복 신호가 나오기가 어렵고, 경제는 한번 저점을 향하면 균형점을 맞출 때까지 계속해서 하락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연준이 다시 강하게 개입하지 않으면 주식시장은 내리막길로 내려갈 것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주장에 따르면 주식시장의 하향 곡선은 이미 시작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죠. 클라우스 포그트 칼럼니스트는 아마도 여기서 더 강한 정책을 쓰는 것은 연준으로서도 자제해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마 아주 적절한 시기에 카드를 꺼낼 것이라는 것인데요. 그 시점을 미국 대선 전 주가가 지난 3월 저점에 근접했을 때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에 대해 다른 의견도 있겠지만요. 커다란 위기 때마다 정확한 칼럼을 써온 독일 클라우스 포그트 칼럼니스트의 말도 귀 기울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독일어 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